네, 신석기 시대에 접어들고서 불과 신석기는 짧다 그랬죠. 네, 빙하기 끝날 무렵 한반도 같은 경우에 불과 한 지금으로부터 만여 년 전입니다. 만여 년 전. 수천 년 전에서부터 만여 년 전 사이 그 빙하기가 끝나고 나서 그리고 끝날 무렵에 사람들의 생명이 비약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한 거죠. 그전에는 뭐 금방금방 죽었을 겁니다. 채집하랴 수렵하다 보면 다치고 뭐 그러다 보면 죽고 영양 부족으로 죽고 또 치아 손상으로 먹을 수 없어 죽고 뭐 이래저래 많이 죽었겠죠. 그것이 이제 신석기에 접어들면서 초기 농경과 초기 목축이 시작되면서 영양 공급이 활발해지고 마제석기로 석기를 갈아가지고 간석기라고 그러죠. 간석기로 해가지고 좀 더 정교한 도구가 발달되면서부터 본격적인 농사와 본격적인 또 수렵 활동과 본격적인 채집 활동 골고루 이루어진 겁니다. 농경이 본격화된 건 완전히 청동기 시대부터 시작된 거고, 그전에는 이 수렵과 채집이 상당히 중요한 생활의 기반이 됐습니다. 그런 세상에 왔을 때 특히 치아 손상이 된 사람이 좀 나이가 든 사람이겠죠. 물론 지금보다는 훨씬 젊지요. 뭐 그 당시에 뭐 30대라든가 40대. 네. 아마 40대 정도만 돼도 상당히 아주 고령자였을 겁니다. 그 당시만 해도 신석기 시대 때. 하지만 그런 30대, 40대가 이제 부드러운 음식을 먹게 됨으로써 점차 더 건강해지면서 그리고 점차 문명이 발전이 되는 거죠. 그 사람들이 알고 있던 경험과 지식, 이걸 전수해 줄 수가 있고, 그 전에 뭐 20대, 30대 전에 죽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그런 노령화 사회에서 노령화된 사람이 그 문화를 좀 더 발전시키면서 전수해 줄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또 어떻게 영양 섭취를 한다면은 일단 영양 섭취를 다른 사람들이 줬다고 봐야죠. 씹어가지고, 네, 씹어서 줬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, 치아가 부실할 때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죠. 흔히 어떤 사람은 죽이라고 생각하는데 죽이 나온 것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. 정확히는 지금으로부터 5,000년 전에 영국에서 스코틀랜드 지역에서 이미 발표가 났었죠. 밀로 만든 죽이 발견돼 가지고 그 과학적으로 검증해서 대략적으로 한 5,000년 전 그 정도에서 이제 죽이 먹기 시작했는데, 그런 농경 사회로 들어갈 때 그런 곡물을 어떻게 하면 연하게 먹을 수 있는가 해서 나온 것이 바로 죽입니다. 물론 그러기 위해서는 도구도 있어야 되고 그릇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발전이 있어야겠죠. 네, 그 전에는 남이 씹어가지고 음식을 전달한 거죠.